안녕하십니까. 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매수가 잡힌 게 이제 한올바이오파마, 그 다음에 아이리버는 매수가가 잡히지 않았어요. 아이리버, 예, 이거는 매수가 안 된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다시 볼게요. 여기 저점을 갖다 손절가 잡고 보시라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조금 더 흔들면 이게 3,300원, 33,300원 정도예요. 여기서 매수를 완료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다 손절가만 칼같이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한올바이오파마 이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일 신규 종목은 다른 종목으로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아시아 종묘, 자, 볼게요. 남북경협주예요. 남북경협주 손절가만 좀 칼같이 잡고 보시고, 손절가를 7,000원 잡고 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번 주 목요일 21일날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죠. 그 다음에 김정은 위원장의 최고인민회의에서 뭔가 이렇게 발표가 좀 나올 부분인데 잘 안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시면 됩니다. 안 하시면 돼. 근데 이제 11일날 회담도 잘 되고 경제 개발, 경제 건설에 뭐 이바지한다 이런 식으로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발언을 할 것 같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내일 눌러줄 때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. 그죠? 자, 매수가는 7,300원에서 7,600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예, 장중에 흐름 보면은 오늘은 7,000 여기죠. 여기 저점에 7,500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은 부분이고, 여기는 7,400원, 전날은 7,300원은 안 잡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7,600원에서 7,400원 정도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손절가는 7,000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11시 전에만 일단 노리는 걸로 하시고요. 이거는 뭐 잡혔으니까 그대로 보는 걸로 하고, 없는 분들은 못 사신 분들은 34,000 밑에서 분할 한번 보시면 되고, 일단은 11시 전에 사는 게 원래 원칙이에요. 그리고 한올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잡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스윙성으로 좀 보시는 게 좋고, 여기 깨지지 않으면 스윙성으로 좀 보시는 게 맞는 거고, 아시아 종묘는 11일 목요일이죠. 목요일까지 좀 보유한다라는 마인드 좀 보시면 되고, 보유하다가 뭐 파동 나오면은 뭐 수익 챙기셔도 되는 부분이고, 어쨌든 11일날 무탈 없이 잘 될 거라고 판단되시는 분들만 경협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종목 내일 11시 전만 보시고요. 아시아 종목은 이제 오후장에 노릴지는 11시 이후 노릴지는 제가 댓글로 카페에다 좀 남겨드리겠습니다. 매일같이 이제 두 종목 드리니까 잘 보시고요. 여기다 카페는 여기다가 황금라인 기법 치시면 된다 그랬죠. 이렇게 해서 카페 이거 눌러가지고 이쪽으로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네, 들어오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내일 두 종목 보시는 걸로 하고요. 지수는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정배열로 돌아선 상태, 그 다음에 추세를 넘긴 상태, 내려오면 매수 기회, 이렇게 되면 돼요. 여기 이제 요거로 기준 양모 잡아놓고 이쪽으로 오면은 매수 기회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SK하이닉스 정도 보시면 되겠죠. 이쪽으로 시장이 좀 눌린다 그러면 대형주는 이번 주 목요일이 만기되니까 이쪽으로 조정 들어오면은 그때는 뭐 하이닉스 정도 분할로 모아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SK하이닉스 여기 75,000원 전후에서 뭐 조금 더 눌린다 그러면 뭐 21선 기준 잡고 75,000원 전후 많이 눌리면은 한 73,000원 정도, 예, 75,000원에서 73,000원짜리 21선 여기서 지수 조정 시는 한번 하이닉스를 노리셔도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그냥 참고적으로만 좀 알고 계시고요. 이번 주 목요일이 옵션 만기인데 그냥은 폭등보다는 한 번 정도 눌렀다가 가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 만기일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. 조정, 분명히 눌림 조정이 나오긴 나올 거예요. 나오지만 뭐 폭락장으로 막 이렇게 빠지거나 뭐 그럴 가능성은 조금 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한번 내일 두 종목 관심 있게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단기 매매만 지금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 남북경협주는 밀고 가는 부분이고, 그래서 단기 매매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, 승률 기법 자체가 단기 95%는 당연히 넘어갑니다. 제가 봤을 때는 100종목 매매하면 한 3개 정도는 뭐 손절 나갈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잘 안 나가요. 그래서 단기 매매 정말 기법이 승률 자체가 엄청나게 높은 거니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